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자손입니다. 오늘은 자취인을 위한 고기 쟁여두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 방법은 고기를 싸고 신선하게 오래 먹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는 거예요. 음, 바로 코스트코에서 살 수 있는 냉장 진공육을 손질해서 오랫동안 먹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크게 포장된 진공 고기를 집에 가져와서 손질을 해서 소분을 해서 냉동실에 쟁여놨다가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필요할 때마다 사서 먹으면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큰 덩어리를 사서 먹냐고요? 그 중요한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가격이 싸다는 점이에요. 일단 손질이 되어 있지 않은 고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질 비용이 좀 빠져서 그런지 그람당 가격이 굉장히 싼 편이에요. 물론 이 고기 덩어리에 우리가 먹지 않는 기름 덩어리들 아니면 뭐 근막 같은 게 추가적으로 붙어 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고기가 꽤 싼 편이에요. 보통 저는 소고기를 많이 사오는데 소고기 기준으로 백 그램당 이천 원 이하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싼 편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어, 두 번째예요. 고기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진공 포장되어 있는 고기를 냉장 유통해서 가져온 거고,
그거를 우리 집에 왔을 때 처음으로 까는 거기 때문에 공기 중에 노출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세균 번식이 될 수 있는 시간들을 최소한으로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고기를 냉동을 해놨다가 해동을 하더라도 냄새가 많이 나지 않고 항상 먹을 때 고기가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고기에서 기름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일단 소고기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우지라고 하죠. 일단 우리나라는 우지 파동 때문인지 소기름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 이 소기름 맛이
약간 버터랑 비슷한 소의 냄새가 나면서도 버터보다는 좀 더 깔끔한 그런 맛이 나거든요.
우지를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풍미가 좋고 또 맛도 훨씬 좋아져서 요리의 비밀 치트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소기름이 좀 건강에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어, 그 고기 손질 그거 그 덩어리에서 나누는 거 그거 전문가들이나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도 정육을 모르는 정육 알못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영상을 보시면 제 허접한 정육 실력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 아무나 모두 쉽게 다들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고기는 살치살로 준비했어요. 어, 찍고 보니까 고기를 거꾸로 놨는데 뭐 상관없어요. 살치살은 거꾸로 해도 살치살이니까. 역시 그릇은 스탱이죠. 하얀 덩어리들을 도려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기를 만져보시면 지방은 단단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만져보시면서 단단한 부분을 도려내시면 돼요. 진공팩 고기를 고르실 때는 핏물이 적고 단단한 거를 고르는 게 좋다고 하네요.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솔직히 나머지는 봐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정알못이니까요. 이렇게 하다가 잘 안 될 때는 그냥 여러 조각으로 낸 다음에 지방이 많은 부분을 따로 빼내시면 돼요. 음, 잘게 잘린 부분들은 뭐 찹스테이크로 드시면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고기를 고기 결에 수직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전 잘 모르겠어서 고기를 반으로 잘랐어요. 저도 자르다 보니까 결 방향을 알 것 같아서 뒤로 갈수록 고기 모양이 예뻐질 거예요.
이때쯤 고기결을 찾은 것 같아요. 고기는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잘랐을 때 맛있게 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잘 자른 것 같죠? 칼이 참 잘 들죠? 잘 산 것 같아요. 네, 다음 손님 들어오시고 구경꾼이 나타났네요. 회 뜨는 것 같죠? 혹시 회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해요. 열리는 먹회. 잘 안되면 손으로 이렇게 후비기도 해요. 이렇게 근막도 제거해 주시고 따로 빼낸 기름들은 모아서 요리에 쓸 소기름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우지 만드는 영상은 다음번에 한번 올려볼게요. 마블링이 생각보다 괜찮죠? 빨리 보니까 뭔가 손놀림이 화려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엄청 조잡했어요. 다시 고기 결에 수직으로 고기를 잘라주시면 돼요. 어, 괜찮아요. 삼 초 안에 주워 먹으면 돼요. 고기 담은 그릇은 한 삼백 그램 정도 나갔어요. 식용저울로 재려고 했는데 무게가 많이 나가서, 어, 체중계로 쟀어요. 이렇게 따로 덜어낸 기름들은 요리에 쓸 우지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낸 지방 덩어리를 덜어내니까 한 삼백 그램 정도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이 점 삼 킬로그램에서 한 삼백 그램 줄어서 이 킬로그램가 됐죠? 이렇게 드실 만큼 비닐봉지에 하나씩 넣으시면 돼요. 짠! 완성!
보셨죠? 고기 손질 별거 없어요. 제가 뭐 이상하게 한 걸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해서 충분히 고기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기를 잘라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시도해 볼 만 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기름, 뭐 근막 이런 게 먹기 힘든 부분들을 걷어낸다. 그리고 두 번째, 고기의 결이랑 수직으로 고기를 자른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고 있으면 고기를 잘라서 먹는데 뭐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제가 소기름을 따로 뺐었는데 소기름 덩어리들에서 소기름을 따로 추출하는 방법, 그런 영상도 한번 제가 올려볼 거고요. 제 나름대로 또 고기를 맛있게 굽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나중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들고 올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